안녕하세요. 41살 박영미입니다. 62.7kg에서 현재는 47.2kg로 15.5kg를 감량하게 되었습니다. 결혼하기 전에 입었던 옷을 다시 입게 돼서 너무 기뻤고요. 다이어트 하기 전에는 사진 찍는 거 별로 안 좋아하고 거울 보는 것도 별로 좋아하지 않았는데 현재는 거울을 자주 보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볼 때마다 살이 왜 이렇게 빠졌냐, 뭘 했냐, 그리고 가족들은 앞으로 잘 유지하라고 응원해 주십니다. 저는 상체 부위가 좀 많이 빠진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뱃살이랑 팔뚝이 살이 많아서 자켓 사이즈를 66 입었었는데 지금은 55 사이즈 입고 있습니다. E-Tub 스파 관리였고요. 운동을 하지 않아도 따뜻한 물속에 들어가 있으면 미세전류가 운동 효과를 낼 수 있어서 운동 싫어하시는 분들에게는 안성맞춤일 것 같습니다. 곧 있을 각종 연말 모임에 제가 입고 싶었던 옷을 자신감 있게 입고 나갈 수 있을 것 같고요. 나머지 시간은 아이들과 잘 보내고 싶습니다. 저는 예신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살이 쪄서 자존감이 낮아지신 분들은 예신을 통해서 건강과 아름다움을 다시 되찾았으면 좋겠습니다. 3개월 동안 다이어트를 하면서 힘든 점도 있고 고비도 있었는데 그때마다 식단도 하나하나 살펴봐 주셔서 제가 15kg 이상 감량할 수 있게 되어가지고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부천점 화이팅입니다.